아, 이게 낫네.
날 제어하지 못한다면 내가 널 끝장낼 것이다. 분노가 차오른다. 우주의 혼돈을 널 끝도 없는 구렁텅이에 빠뜨려주마. 감정 통제. 조화는 문제일 해답이 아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빛을 경계하라.
레넥이 더블유를 엄청 아끼네. 이렇게 아껴봤자 사실 좋을 건 없는데 탈진이라서 좀 신중하게 쓰려고 했나 보다.
혼돈을 무질서의 길을 걸으리. 분노가 차오른다.
와, 이걸 플 안 써? 이건 너무 강심장.
감정 통제. 암흑이 간 분열되었다. 분노가 차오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주의 혼돈을 무질서
제압되었습니다.
자유로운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노가 차오른다.
이러면 근데 top은 끝났는데? 레넥톤이 궁까지 빼가지고 이번 유충턴도 우리 건데 이러면?
혼돈은 우리 모두에게서 차오른다. 감정 통제. 분노가 차오른다. 빛을 따른다.
아, 타워만 안 맞았어도 할만한데.
날 따르고 자신을 버려라. 분노가 차오른다. 감정 통제. 전투를 향한 목마름은 가시지 않지.
예?
처치했습니다. 소환사의
지지.
명이 게임.
네, 좀 많이 늦었는데 이번 시즌 투 챌린저 달성했고요. 네, 첫 챌린저 다는 거는 한 달 정도 전에 달았는데, 네, 제가 첫 챌린저 달면 항상 이제 유튜브에 첫 챌린저 달았다고 그 영상을 올리는데, 이번에 좀 제가 시즌 초반에 게임을 많이 안 해가지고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늦은 김에 어, 다른 분들도 다 이제 첫 챌린저 찍었다 막 영상 많이 올려가지고, 아 이거 지금 첫 챌린저 달았다고 하면 아 왜 이제 달았냐, 뭐 퇴물됐냐 그런 얘기 할 것 같아서 딱 투 챌린저 달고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이번에 투 챌린저 달았고, 좀 해보고 싶었던 게 동시 투 챌린저 달성인데, 동시 투 챌린저는 좀 아쉽게 하지 못했어요. 원래는 좀 최근에 클리드 형님 일 등 달리기 영상도 그렇고, 예전에 패시브 치명타 페널티 감소 삭제됐을 때도 그렇고, 좀 제가 랭크 한번 최상위권 한번 달려보고 싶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해보니까 불가능할 것 같아요. 이게 불가능한 게 그냥 한 시간에 요즘 한 판밖에 못 해가지고 큐가 너무 안 잡혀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 분에 잡혀도 빨리 잡히는 건데, 이게 뭐 라인 꼬이고 뭐 내가 라인이 꼬일 수도 있고 뭐 저역밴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요즘 롤이 확실히 사람이 많이 줄었어요. 이게 사람들이 게임을 안 해. 원래 그마첼 큐여도 큐가 이렇게 안 잡히지 않거든요. 원래 그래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잡혔는데 지금은 진짜 한 최소 십오 분인 것 같아. 롤 유저가 요즘 확실히 줄었다는 게 느껴져요. 그마테 큐도 엄청 안 잡혔거든요. 근데 챌린저 오니까 훨씬 안 잡히네. 그래서 랭크 최상위권 가는 거는 이게 좀 물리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고, pz 예전 본계정 그걸 한번 이제 챌린저 찍어서 한번 삼 챌린저 한번 해볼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나 예전에 랭킹 삼 등 진짜 어떻게 달았냐. 그때도 큐 엄청 안 잡혔는데. 체력물 안 들었다라.
난 변화의 바람이다.
어? 이게 큐가 맞네?
혼돈이 늘 목마. 아군은 필요 없다. 노예만 필요할 뿐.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걸 왜 밀어?
빛은 무너질 것이다. 내 검 아래. 질서는 무지를 불러오지.
안 보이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끝나겠는데? 아쉽다.
파괴되었습니다.
조화는 문제일 뿐 해답이 아니다. 이 우주에서 삶은 갈등,
잡을 수 있나? 알아서 잡아. 나이스.
목마름은 가시지 않기에.
아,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오로라가 해줄 거 다 해주는데? 지지, 이걸 이겨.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